2월 7일 비트코인 시황 시작하겠습니다. 어제 미국 증시 3대 지수는 상승 마감했습니다. 연준 위원들은 연내 3회 정도 금리 인하 가능성이 여전히 높다라는 의견을 내비치며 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55.4%까지 상승함에 따라 주식시장은 환호하는 모습이었습니다. 비트코인도 이러한 분위기에 영향을 받아 1% 상승세를 보였습니다. 최근의 가격 하락 영향이 그레이스케일의 현물 ETF 매도세가 가격 하락을 촉진했다는 얘기가 있지만 실제로 보면 ETF 상품에 보유한 비트코인은 증가하고 있으며 코인베이스의 장외거래 서비스에서 거래량이 크게 증가하는 것을 볼 때 고래 투자자들의 손바뀜 현상이 발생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이에 장기적으로 보면 가격 상승 가능성이 높으므로 조정 시 코인을 지속적으로 매집하는 데 집중해야 되겠습니다. 리온에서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종 시황, 뉴스, 이벤트 내용 알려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